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헤이즐. 야, 그거 이제 다운이야.
동굴이 그냥 보내버리자.
다운이야, 다운이야.
아, 잡으면 해줄게.
오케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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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다운이야.
삐끗. 어떡하냐, 삐끗이다.
야, 방패 있다, 방패 있다, 저기. 팔라자 방패다.
어, 어떡해.
아.
패스, 패스, 패스.
짤!
삐끗 반샷, 삐끗 반샷.
오케이, 하긴.
아, 야, 폭 터졌다. 좆됐다. 아, 비일인데?
어, 대각선아. 어, 버림지네.
야, 격자, 격자 방패, 격, 격자 방패, 격자 방패. 야, 정면 뛰었다.
A 가자.
오케이, 애 갈게, 애 갈게.
나는 몰랑이 필이야, 나는 몰랑.
야, 머리, 머리 짤.
왜? 공, 공구의 필, 공구의 필.
야, 방패 왔다.
나이스.
방패 다운, 방패 다운.
나이스.
라플, 라플 필, 라플 필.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노플.
삐꾸도 안 보인다.
깜빡 났나 본데?
삐부 보는 중, 삐부 보는 중.
나이스.
필다운, 필다운.
나이스.
홀클, 홀클, 홀클. 아니야, 얘 필, 얘도 필.
중통, 중통 왔나? 벌써 왔을라나?
사운드가 난간인데?
중통?
난간인데, 난간?
왔을라나?
사운드가?
난간이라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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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비스나 계속 가겠습니다.
마크님이 기분이님이죠, 기분이.
아?
시르님인가, 마, 마크님이?
나요? 왜요?
맞지?
아, 나 기분이 싫은데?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다운. 셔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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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츠.
가자, 가자!
아, 왜, 아, 씨발.
쇼딘의, 쇼딘의 패스, 쇼딘의 패스, 쇼딘의
삼발이야, 삼발이.
아, 진짜, 무서워.
패스. 다운, 다운.
아이고.
머리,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야, 왜 중통인 안 말해줘?
이게 머리야. <laughs>
까비.
아, 까비.
아, 안 걸렸어.
바로 비스나.
알고 있듯이 잡던데? 넌 내 손바닥 아니다 하면서 바로 잡아버리던데? <laughs>
아니, 말, 말을 그렇게 하지?
삐졌다, 삐졌다.
나, 이, 나 이러면 나 삐뚤어지는데?
미안해, 미안해.
삐뚤어진다잉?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나 얘네 폭 개잘 까, 근데. 나 계속 폭 맞아.
쇼세 있어, 쇼세.
아, 쇼, 쇼트 폭 오던데?
쇼시 보가?
헤이즐 삐로 크리지?
야, 삐롱에 난간, 어떡하니?
어?
야, 나 이거 삐부, 삐부, 야, 삐부 한번 체킹해봐, 삐부.
반대에서 봐, 반대에서 봐.
삐부 한번 체킹해봐.
어, 하고 있어.
어, 나 사기스나 볼게.
정면클, 정면클.
쇼딘,
와, 야, 뒤집어 했다, 나.
형, 쇼딘 들어가서 볼래? 쇼딘 들어가서. 쇼딘 있는 형, 쇼딘 있는 형.
아, 야, 정면, 정면들, 정면들, 정면들.
A 갈까?
야, A는 막아줘야 된다, 이거.
아, 빠졌어.
왔다, 왔다.
패스 다운.
나이스. A 막을 수 있지?
쇼답, 쇼답. 나 장전.
어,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몰라, 지금?
패스.
응.
야, 이 층 사운드, 이 층 사운드, 이 층 사운드.
개급 봐줄게, 개급 봐줄게.
내가 할게, 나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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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나 사무실에, 나 사무실, 사무실에 입고 봐, 입고 봐, 입고 봐요. 입고 봐.
오케이, 알겠어. 폭 하나 까줄게.
정면 클이야, 정면 클, 정면 클, 정면 클, 정면 클, 정면 클, 정면 클.
이거 피야, 이거 피야, 이거, 이거 피야, 이거. 야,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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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삐입고, 야, 삐입고, 삐입고.
나 혼자 정면 볼게.
기다려봐. 삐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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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돼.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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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자기라고? 라, 라, 자기 라프는 어디야? 라프
자기
뭐야, 사기.
어디야?
자기 피.
일기, 일기에 사기, 일기에 사기, 일기에 사기, 일기에 사기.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일단, 일단, 일단.
아,
일기, 일기.
아,
아니, 나 이 층이라 해가지고 이 층 봤는데 갑자기 삐거 네 명 있네.
형들 셔스나 한번 나갈게.
난간폭 하나 까줄까?
어, 난간 괜찮지.
셔스나 한번 나갈게. 셔스나 그냥 바로,
다운이야! 아, 까비.
난간.
바로 나와봐.
나이스.
어, 나이스. 빨리 해줘야지, 형. 아, 아, 타임 놓쳤다, 이거.
삐크 다운!
저거 없는데, 이거? 이 조심해.
나이스.
나 너, 독사를 깔게, 기다려봐. 독사 맞은 거 없다, 이거.
야, 홀 안 온다, 얘네.
아, 스나 주웠다, 스나 주웠다, 스나 주웠다.
나이스. 하나 삐껴줄다, 이거 그러면.
다운이야!
아, 뭐야.
나이스.
너무 잘해.
얘네 홀 안 먹는다, 얘들아. <laughs>
나 이거 홀클 나가볼게. 격자, 격자.
기억자 기억자.
격자.
아, 격자, 격자. 아, 이 새끼. 그거네.
한 발이야 한 발이 한 발이.
산발이.
음, 산발이는, 야, 야, 가면 안 돼.
어, 야, 야, 야.
산발이 다운이야.
공급이도
홀 홀 짝방.
격자 너.
뛰면 가자, 이거.
홀 홀 홀 홀 홀 홀.
어이가 없네.
안 갈게.
아, 어이가 없네.
쇼아포.
내 폭을 그냥, 어, 뭐해, 형, 그냥. 홀 달리는데?
형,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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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홀 달리는데? 달린다, 달린다, A 달린다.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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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오케이, 오케이.
이제 쇼답, 이제 쇼답, 이제 쇼답. 어.
창쇼 보는 중, 창쇼 보는 중.
한 대. 아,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나이스. 피 육십,
뚜레,
대, 두 대.
피 육십, 피 육십.
뚜레.
피 육십, 피 육십. 중통 가는 거 모르고, 일문도 몰라.
딱 봐도 설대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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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문, 일문, 나이스.
아니, 공급일이 너무 애가 머리, 머리 너무 써.
<laughs> 아니, 형, 그렇게 하면 어떡해!
다운이야. 네.
삐롱클.
야, 격자 무조건 뛰겠다.
어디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다운 거 다운.
공급이지?
아, 형, 하지마, 하지마. 화나, 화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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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형들, 바닥 갈래? 바닥 갈래? 바닥 갈래?
야, 야, 섰어?
나이스.
그냥 바, 바닥 가자.
나 바닥.
아, 나 이거 간다?
삼 밀리미터 컨디. 아, 컨디, 컨디, 컨디.
형, 나 삐설 박는다?
야, 이 층 가자, 이거.
삐설 박는다? 삐설 박어? 삐설, 삐설 박는다?
삐, 삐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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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소리.
아, 야, 버린데?
박았어.
버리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형들 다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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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대기야. 무치이 어디야, 지금요?
나 삐꾸. 삐꾸, 삐꾸 하나, 삐꾸 하나.
야, 홀, 홀, 홀.
어, 오케이, 하긴.
호리코 맞아, 호리코 맞아.
삐꾸 하나 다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자, 자리야, 다운이야.
이게 스나, 이게 스나.
다운이야!
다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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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형들 중독되면 안 돼요.
다운이야.
나 정면 바로 먹어볼게.
공급이, 공급이 몇 살이셔?
어?
나 정면 바로 먹어볼게.
형님 몇 살이셔? 몇 살이야, 공급이 형?
열여덟 살.
열여덟 살.
열여덟이라고?
어.
아, 진짜? 아이씨, 몰랐네.
아, 지금 연패 탔다고 지금 우울해 하던데. 살려주라고 하던데.
스나 다운, 다운이야.
<laughs> 야, 설대, 설대, 설대.
설대라플 피 육십팔이야. 설대라플 피 육십팔이야.
에이, 갈래? 이거 낄래?
형, 저 삼발이야.
나 A 핀다, 나도.
컨디, 컨디. 아, 설대들, 설대들.
설대들, 설대들.
기다려봐.
사오도, 사오도.
아.
사오도 하나랑 설대 하나, 이거.
설대들에 닌,
오우, 야, 안되겠다. 난 안되겠다. 뺄게.
닌자 하나, 닌자 하나, 닌자 하나, 닌자 하나 있어.
아, 나, 나도 이거 뺄게.
코코몽이 형.
근데 나도 이거.
B로 갈래? B로 갈래?
아, 빠르게. 빠르게 삐부? 빠르게 삐부. 아, 씨발. 홀 나왔다. 아니.
뭘?
아, 홀 잘라놨다.
어디에?
홀 잘라놨다. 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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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짜.
우와,
완짤들,
야, 완짜 피지.
도망가!
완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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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짤들.
아, 그럼 잘라줘야 돼. 살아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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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대각조?
형, 격자, 격자로 왔다. 격자로 갔다. 아, 격자 간 거 다운.
어, 야, 나이스. 우리, 야, 야, 우리 삐 같다, 삐 같다. 기다려봐요. 이겼는데, 이거?
얘가 다, 얘가 다. 나 혼자 얘가 할게.
이겼어. 아니, 이겼어, 이거.
백창.
아니, 야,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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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뺐잖아. 아, 이겼어, 이겼어, 이제 이겼어, 이거.
형, 설, 설바로, 설바로.
끝났다.
나 돌게.
어, 개 잘한다.
비설이야? 비롱설이야?
비롱소리야.
비롱설이야?
게임이 끝나버렸지, 뭐야. 게임이 끝났어.
헤이즐, 헤이즐, 헤이즐님 유튜브에다 저희 좀 올려주세요.
애기 왔다, 애기.
오케이? 이야. 이야.
아,
공격에 빡치겠다.
나이스.
수고했어요.